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가장 좋은 화분, 작은 사이즈, 종이컵 사이즈만한 아이들로만 묶어 보았습니다. 자, 흰색의 꽃 화분, 요거는 사각 화분, 그리고 서인경 화분, 그리고 꽃 화분 원형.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자, 쪼꼬미 세트, 그리고 나는 리톱스가 많다, 코노피툼이 많다 그러면 이 꽃화분 원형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런 화분 오늘 소개합니다. 자, 쑥쑥이, 아이고 얼만큼 주나, 흙도 줍니다. 아유, 쑥쑥이 이게 나여요, 이게 나여요. 저가 혼자 이제 농장에 일하니까 그 약초도시 농부님이 오셔서 이런 거 해줬답니다. 고마워요. 자, 어떤 재료가 들어가서 그렇게 다육이를 샘나게 잘 키우냐면, 자, 요렇게 설명에 다 있긴 하나, 자, 요렇게 기본적으로 상토, 그 외에 그 상토가 어떤 거예요? 지렁이 분변토. <laughs> 지렁이 응가가루가 들어가 있는 상토를 기본으로 하고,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슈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그 다음에 살균, 살충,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작년부터 추가한 게 무릎약. 맞아요. 그렇게 해서 추가해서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제가 그 김장비닐에 비볐지만 지금은 기계로 비비지만 제가 구독자님께 소개하려고 이렇게 <laughs> 들어가는 재료를 두었고 비벼 비벼 비벼서 포장해서 판매합니다. 그런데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흙만 좋다라고 안 하고 다육이를 너무 잘 키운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잘 키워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한 번만 쑥쑥이를 써보면 늘 잘, 아유 내가 있잖아, 쑥쑥이 쓰니까 역시 역시 <laughs> 다육이가 어쩌면 그렇게 잘 만들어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세요. 우리가 사실은 물만 주는 거죠. 분갈이하고 물만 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육이가 이쁘다는 건 배합, 이런 거죠. 그래요, 맞아요. 이 배합률이 가장 중요한데 그거는 영업, 맞아요. 예, 그거는 제가 따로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재료들이 들어가서 최고 좋은 쑥쑥이를 만들어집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화분 사각이라고 제가 붙여 주었는데, 자, 요렇게 사각이지만 각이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사각이지만 앞모습만 이 꽃이 그림이 있고, 자, 옆에, 뒤에, 그 다음에 또 옆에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통풍구 굽다리가 있고 배수구 확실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자, 요렇게 된 화분을 사이즈 한 번만 보고 가실까요? 자, 8cm 맞죠? 그리고 또 8cm 맞죠? 자, 그리고 자, 높이는 약간 7cm, 7.5cm 됩니다. 자, 따끈따끈한 <laughs> 쉰샹 화분. <laughs> 자, 종이컵하고 얼마나 크기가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실게요. 그림은 하나는 얼마예요? 어머, 그래요. 하나 6,000원, 5개 하면 30,000원. 하나 6,000원, 5개 하면 30,000원인데, 만약에 두 세트 10개를 하면 쑥쑥이 2kg 가잖아요. 깔망 하나 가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심을 수 있는 양입니다. 자, 여기는 에이, 그래요. 무슨 꽃만이 아니고 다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 꽃은 랜덤으로 5개를 숫자 세서 가고 두 세트 하시면 10개를 숫자 세서 갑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꽃은 이렇게 앞면만 있고 측면, 뒷면은 꽃이 없습니다. 그리고 종이컵 사이즈하고 한 번만 비교하시면, 자, 꽃 그림 다 구경했어요? 자, 종이컵 사이즈로 보면 요렇게 높이가 굽다리까지 하니 그렇잖아요. 자, 똑같이 세워놓고 종이컵하고는 거의 같은, 맞잖아요. 이렇게 굽다리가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종이컵 사이즈만 한데 종이컵은 7.5, 그리고 얘는 지름이 8cm, 8cm니 넉넉한 종이컵 사이즈. 아, 그러니까 좋잖아요. 어디? 베란다에서 키우기 가장 좋은, 다육이 심기 가장 좋은 화분이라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우리 7.5cm 화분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다육이. 그 다육이를 심을 수 있는 깔끔하고 깨끗하고 <laughs> 아유, 나는 흰색만 좋아한다고 그랬더니 흰색도 있고 이렇게 핑크핑크도 있고 약간 노란색도 있고 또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도 있고 다양한 색감으로 다양한 꽃 그림을 연출해서, 자, 다시 갑니다. 꽃 화분 사각 8 곱하기 8 곱하기 높이는 7에서 7.5, 사이즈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 6,000원, 5개 30,000원, 10개 60,000원입니다. 왜 10개를 사시냐면 한 가지 그림으로 쭉 맞출 때가 가장 정리가 잘 되고 가장 뽀슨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60,000원 하시면 2kg짜리 흙을 제가 선물로 드리기 <laughs> 때문입니다. 자, 보셨죠? 그림은 이렇게 해서 섞어갑니다. 자, 그러면 나는 그 꽃그림? 흰색? 아이고, 그러면 자, 6이분 11번 주문하시면 요런 아이들이 갑니다. 자, 종이컵 딱 들어갔죠? 사이즈는 9 곱하기 8.5니까 아까 그 화분보다는 조금 차이가 있네요. 자, 6이분 11번 너 잠깐 집에 와봐라. 자, 그리고 아까 봤던, 자, 요렇게 차이가 있어요.
위에는 거의 비슷한가요? 그래도 요 입술이 있어서 약간 1cm가 넓고, 자, 그 다음에 자, 높이 갑니다. 높이. 자, 같죠? 조금 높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이분 11번은 9cm 곱하기 8.5인데 5,000원. 6개 하면 30,000원, 10개 하면 60,000원. 아, 그러면 이렇게 한다고요? 아, 꽃화분 사각 5개, 6이분 11번 6개. 아, 얘는 하나가 더 가네. 1,000원이 싸서. 자, 이렇게 하면 11개가 가는데 요렇게 가는 거죠. 요렇게. 맞죠? 내 말이? 자, 그래서 6이분은 11번 한 개는 5,000원이요. 6개는 30,000원입니다. 이 색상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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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서인경 화분 맞습니다. 요 수량이 늘 가마에서 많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서인경 거 쓰고 있어서 같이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사이즈는 7.5 곱하기 8이죠? 자, 사이즈 됩니다. 7.5 맞죠? 그리고 높이가 8입니다. 맞죠? 자, 하나는 5,000원, 6개 30,000원, 12개, 아, 5개씩 맞춰도 되시겠어요. 두 세트 하시면 어떻게 해요? 60,000원만 넘으면 무조건 제가 쑥쑥이 2kg 하나, 깔망 하나 드립니다. 색상이요? 아이고, 서인경은 이렇게 칼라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칼라풀, <laughs> 이렇게 믹스 앤, 칼라가 믹스 됐죠. 자, 서인경볼 8번이라고 주문하시고, 사이즈는 7.5 곱하기 8cm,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하나 5,000원, 6개 30,000원이 맞습니다. 되셨죠? 그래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요 화분 갈게요. 자, 요 화분은 <clears throat> 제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합니다. 왜냐면 저는 코노리톱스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쪼꼬미 제가 4년 5년이 넘다 보니 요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때 당시에 빨간 포트로 구매했던 아이들이, 아이고, 이 파랑새가 이제 분홍새가 다 돼가지요. 자, 그래서 하얀색은 베트남산이고 얘는 중국산입니다. <laughs> 자, 꽃탑은 원형이라고 제가 소개해드렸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짜자잔 짠짠짠짠짠. 굽다리 괜찮죠? 그리고 배수 다 있죠? 자, 사이즈를 재서 보여드립니다. 사이즈는 자, 7.5 맞죠? 그리고 높이는 7. 아, 종이컵이 7.5에 딱 7.5예요. 아, 종이컵 하나에 딱 사이즈네. 그러죠? 그러죠? <laughs> 자, 하나 3,000원이고 10개 해야 30,000원이요. 10개 해야. 아유, 제가 초보맘 시절에 이거를 얼마 주고 샀었냐면 그때 당시에 6,000원 주고 10개 사서 요 아이들이 다 그때 산 아이들. 나는 지금도 이 화분이 나오는지 처음 알았어요. 얼마나 반갑든지 그런 거죠. 아이고, 설레이게 첫사랑을 만난 것 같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이쁜 화분이 6,000원이어서 덥석 사서 10개를 샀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심어 봤더니 이렇게 이쁜 거예요. 자, 짜잔. 이게 파랑새예요. 자, 화분 어때요? 괜찮죠? 이 꽃 화분 원형만 중국산이에요. 자, 요렇게 굽다리가 있어서 통풍이 잘 됩니다. 그리고 배수 확실히 있습니다. 배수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얘기합니다. 색상은 요렇게 두 가지고 흰색이 간혹 있는데 10개 정도 하시면 흰색이 섞어가지만 5개 하신다 그럼 15,000원이면 흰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흰색은 나만 좋아해? 그래요. 자, 요렇게 코노피 리톱스죠? 리톱스 심으니 이렇게 좋잖아요. 자, 리톱스 심으니 이렇게 좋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흔히 살 수 있는 이색 포트 아이들이거나 저처럼 4년 5년 돼서 묵은 아이가 있다면 꽃화분 원형 가격은 3,000원. 아이고, 내가 그때 19년도에 6,000원 주고 샀다니까. 세상에. 그래요, 그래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종이컵 하나만 꺼내보세요. 내가 받았더니 크다 작다? 에이그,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자, 종이컵하고 어때요? 입구가 맞아요. 똑같고 높이도 같습니다. 자, 그쵸? 그쵸? 얘는 그 꽃화분 원형이라고 주문하면 되고, 하나 3,000원, 10개 30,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쑥쑥이를 드리는데 얼마나 좋은 흙인지 한번 다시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나나나나나나 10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게 이제 코코넛 껍질을 갈아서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넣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머, 내가 이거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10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4가지를 추가해서 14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 비벼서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배합표 흙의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보관법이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5kg짜리 10,000원. 그리고 쑥쑥이 10kg는 20,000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우리 상토 썼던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2kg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림마사 2kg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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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1kg짜리에 3분의 1 정도만 넣어요. 아까 2kg 소림마사 2kg 했잖아요. 자, 요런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 끝. 그리고 창흙을 3분의 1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산야초만 100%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약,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laughs> 자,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저처럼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사진 찍었어요? 칼슘 1kg 4,000원, 비타민 700g 10,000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흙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흙이 1kg 5,000원, 중림마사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자, 중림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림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흙, 그렇게 좋은 창흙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1kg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흙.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2kg 7,000원, 다육이볼 중자 2kg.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머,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복토용. 다육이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흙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1.5kg 4,000원. 화분이 커질 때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저희가 녹색 4호, 사이즈가 15, 15, 10개 2만원, 녹색 5호 16.5 곱하기 16.5, 10개 24,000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6호 7호. 6호는 18.5 곱하기 18.5, 5개 17,000원. 7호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15짜리, 17짜리, 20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15짜리는 5개 7,500원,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원형분 17호 5개에 10,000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요 아이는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37 곱하기 53, 1개 4,000원. 그리고 저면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4,000원, 저면통은 5,000원이에요. 잘못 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5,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1,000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